네, 안녕하세요. JR재무컨설팅 자산관리사 이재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펀드 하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펀드를 모르는 분도 있을 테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이게 메인 주제는 아닙니다. 개인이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일일이 기업 분석하기 어렵죠. 그리고 사고 팔고 하기도 신경 쓰기도 이제 귀찮을 거고 번거롭고 또 뭐 재무제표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아무튼 좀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또 살려고 하더라도 비싸요. 지금은 삼성전자 뭐 6만원대밖에 안 하지만은 옛날에는 200만원이 넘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이런 개인들이 돈을 모아서 전문가에게 맡깁니다. 투자를 대신 해달라고. 이게 이제 펀드라고 하는데, 이 펀드는 그럼 이제 주식을 대신 운용해주고, 뭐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도 운용하기도 하고, 뭐 부동산에 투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은 이걸 이제 투자자들한테 돌려주죠. 하지만 뭐 공짜로 해주진 않고 뭐 운용 수수료를 떼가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펀드라고 하는데, 간접 투자의 방법으로 많이 활용되는 방법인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충 이거 넘어갈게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한번 이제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시계를 2007년으로 돌아가 보죠. 2007년 1월 그때 스티브 잡스가 세 가지 상품을 내놓습니다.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 와이드 스크린, 그리고 혁신적인 휴대폰, 그리고 이제 획기적인 인터넷 통신기기. 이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하면서 이 제품의 기능을 모두 하나로 담은 아이폰을 발표했습니다. 이 영상 지금 봐도 되게 소름인데요. 이 아이폰이 나오고 스마트폰의 시대가 열리면서 세상이 많이 변했죠. 핸드폰으로 실시간 동영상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핸드폰과 손목시계가 연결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플 하나로 집안에 있는 가전기기 모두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터치 몇 번이면은 내가 원하고 사고 싶은 것들 마음껏 살 수 있고요. 심지어 다음날 배송해줍니다. TV 보다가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졌죠. 저는 이제 스마트폰 하나가 이 10년 동안 세상을 엄청나게 바꿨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이제 과거에 10년 동안에 변한 것과 그리고 또 앞으로의 10년 동안 변할 것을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더 변화가 클까요? 저는 앞으로의 10년, 그러니까 10년 뒤의 변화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이제 아마존 때문에 망하거나 아마존에 인수된 기업들입니다. 장난감 회사 토이저러스, 그리고 인터넷 방송 트위치, 그리고 신발가게 자포스, 그리고 이제 신선식품 파는 마켓인 홀푸드 마켓, 뭐 이런 등등 기업을 해서 이런 기업들은 뭐 아마존에 의해 망했거나 토이저러스가 대표적이죠. 혹은 아마존에게 인수되어서 아마존의 경쟁력을 더욱 키워준 기업들입니다. 사람들은 아마존 때문에 다른 기업이 망해가는 것을 아마존의 저주 혹은 아마존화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작은 서점으로 시작한 이 기업이 지금은 컨텐츠, 쇼핑, 클라우드 쇼핑, 클라우드컴퓨팅, AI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선도하고 있습니다. 파괴적 혁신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자주 쓰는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애플 빼고는 이제 공장이나 직접적인 제품 만드는 거 하나 없이 회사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비즈니스 생태계를 바꿨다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경쟁력이 떨어진다면은 아무리 큰 기업이더라도 빠르게 도태되고요. 경쟁력을 갖고 있다면은 빠른 시간 내에 성장합니다. 게임의 룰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면서 좀 전통적인 비즈니스 게임 룰이 많이 바뀌었는데, 10년 전에 과거로 돌아간다면은 여러분 이런 애플이나 아마존 그리고 이제 구글에 투자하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하는 게 맞죠. 하고 싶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거꾸로 말하면 10년 뒤에도 아, 그때 투자할 걸 이런 이제 후회를 남기고 싶지 않다고 하신다면은 지금 투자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 투자할 만한 분야가 되게 많습니다. 손정의 회장이 그렇게 외치는 뭐 AI 분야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5G 관련 주식, 그리고 반도체, 자율주행, 전자상거래, VR 등등 이런 이제 기업들 하나하나에 투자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은 비싸죠. 애플이 거의 1400달러 정도 되고 아마존은 1800달러입니다. 거의 직장인 월급이랑 비슷합니다. 개별 주식 사기에는 좀 부담되는 금액이죠. 그나마 뭐 테슬라나 애플 정도면 살만한 금액인데 어쨌든 이제 이런 모든 기업들을 한 번에 살려고 하면은 좀 부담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개별로 사기 부담되니까 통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죠. 이런 기업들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겁니다. 바로 이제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 펀드인데요. 외국에서도 유명한 펀드 중에 하나입니다. 해외에 설정된 펀드에서 다시 재투자하는 재간접 펀드이고요. 현재 수익률이 이제 매우 좋게 나오고 있죠. 1월 23일 그 명절 전의 기준입니다. 물론 이제 이 수익률이 앞으로 보장된 건 절대 아니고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버블이 껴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목돈 한 번에 투자하기보다는 차곡차곡 적립식으로 투자하기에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이제 납입 초기에 한번 쭉 빠지면 감사한 일이죠. 그때 이제 더 싼 가격에 펀드에 투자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로 이제 이 펀드는 제가 3년 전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소개한 펀드입니다. 그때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거기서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때 글이 궁금하시면은 제가 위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클릭해서 가보세요. 지금 보니까 좀 많이 오그라듭니다. 처음 블로그 썼을 때라서 익숙하지 않았어요. 어쨌든 이제 뭐 펀드 안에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일단 주식 비중이 거의 100% 가까이 돼 있습니다. 주식형 펀드인 거죠. 그리고 이제 투자 국가는 이제 미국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으로는 한국, 일본, 독일, 대만, 중국 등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전 세계에 분산 투자하는 기업인데 아무래도 이제 미국 비중이 높습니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IT 섹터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 비중이 많네요.
그 펀드 같은 경우는 최대 투자한 종목이 10개까지 노출이 되는데 제일 많이 담은 거는 삼성전자입니다. 신기합니다. 6.9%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플, 그 다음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KLA 등등 이렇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보면서 좀 놀랐는데 옛날에 제가 처음 이 펀드를 소개했을 때는 애플이랑 구글 비중이 높았습니다. 지금은 삼성전자 비중이 제일 높네요. 해외 펀드에서 이렇게 이제 한국 기업이 비중이 제일 높은 건 저도 지금 처음 봅니다. 테크놀로지 섹터와 MSCI 지수, 전 세계 지수를 비교해 봤을 때 장기적으로 지수보다 성과가 좋았습니다. 이게 전 세계 지수고요. 이게 테크놀로지 섹터입니다. MSCI 지수보다 60% 정도 성과가 좋았네요. 최근 실적이나 뭐 장기간 평균 실적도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여기 표에서는 2003년 IT 버블 때 빠져 있었는데 이때 확 올랐다가 확 급격하게 꺼졌습니다. 이런 때가 이제 한 번 더 오리라는 안 올 거라는 보장 없고 언젠가 뭐 한 번 정도 오겠죠. 장기 성과는 뭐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펀드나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기업들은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이게 하락이 좀 부담되신다면은 안정적인 채권 펀드나 안정적인 그 주식형 펀드, 뭐 배당 주는 펀드 이런 거와 같이 섞어서 가면은 제일 무난할 것 같고요. 투자는 뭐 각자 결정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 뭐 제 고객분들이 아닌 이상이야 제가 투자 이후에 rebalancing이나 자산 배분 이런 별도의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가 없죠, 당연히. 영상 보고 무작정 투자하는 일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목돈보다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을 더욱 추천해드립니다. 3년에서 5년 정도 이제 투자하시는 게 낫고, 만약에 3년 전에 수익률이 좀 많이 났다 싶으시면은 환매해서 안정적으로 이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